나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추석 연휴 다들 잘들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이제 아침에 차례 지내고 음, 잠깐 나가서 동네 산책하고 커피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또 뭔가 생각해 볼 문제가 한 가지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누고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음, 유튜브에 이제 학습법에 관련된 영상 같은 거를 보다가 굉장히 듣는 거에 굉장히 초점을 강조를 하는 한 분의 어, 채널을 발견하고 그분 영상을 이제 좀 몇 개를 봤어요. 뭐 그렇게 많이 다 봤다고는 제가 과, 감히 말씀을 못 드리지만은 제가 몇 개를 굵직굵직하게 좀 봤었고, 또 그분이 이제 영어를 실제로 이제 이야기하시는 것도 제가 잘 봤었고요. 하는데, 음, 이제 그분의 요지는 제가 이해한 건 그거였어요. 뭔가 많은 부분에 대해서 듣게 되고, 이제 우리, 우리 자체를 그 듣기에, 들을 그 material 자체에 노출을 많이 시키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귀가 열린다. 그리고 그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이제 입에서 나오는 것들도 자연스러워진다 라는 게 그분의 이제 요지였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반대를 해서, 그리고 저는 또 그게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도 궁금하기도 하고요. 어, 일단은 딱 까놓고 말해서 저도 이제 한국에서만 공부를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에서만 공부를 해오고 있고, 또 제 기존 영상들 봐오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기존에 또 영어를 어떻게 구사했는지, 또 지금 영어를 어떻게 구사하는지, 또 그런 차이점들을 간파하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라 믿거든요. 이게 물론 듣는 거 자체를 내가 좀 많이 듣고 하다 보면은 과거에는 아 이게 이렇고 이래서 이런 뜻이구나, 뭔가 이렇게 이렇고 이렇게 해서 이런 뜻이구나, 뭔가 이런 저, 이제 연산 과정이 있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해를 하는 그런 과정이 옛날에 예를 들어서 그렇게 했었다면은, 이 듣기에 대한 뭔가 소위 말하는 짬밥이 차고 이제 내공이 쌓이고 공부를 많이 하게 되면은 요렇게 따로 이렇게 머리에서 해석하는 과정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말 이해하듯이 이해가 되는 실제로 그런 경험을 하게 될 거거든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시면은. 저도 물론 제가 모르는 분야를 제외하고는 이런 경험을 실제로 하고 있고요. 그냥 뭐, 어, 어, 그냥 이렇게 이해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있는데 말하기는 저는 오히려 별개인 것 같아요. 이제 그분의 요지대로 가면은 이렇게 했을 때에 말하기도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럼 말하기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들었을 때 아무 생각 없이 이해되는 그 수준만큼 얘도 이제 뭐 그래도 어느 정도 단계별로 같이 성장해 주려면은 그래도 말할 때도 그죠? 어, 별다른 생각 없이 그냥 유연하게 좀 나와줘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거를 경험을 못했어요. 그러니까는 말하기 자체는 아예 다르게 철저하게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해서 이거 자체도 어, 연마를 해야 되는 거지 듣기만 한다고 해서 이 말하기가 같이 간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전 좀, 음, 개인적으로 좀 동의를 못 하겠더라고요. 물론 많은 과학적인 예시 같은 거를 들 수는 있어요. 뭐 이제 그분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해외에 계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런 분들이 과학적인 뭐 예시를 들어서 뭐 뇌는 어떻고 그죠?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렇고 그런 말들도 어, 이해는 합니다만 어쨌거나 그건 이론이잖아요. 그죠? 이론이고 이론이라는 것이 모든 사람들한테 적용이 된다라고는 저는 또 생각을 안 해요. 그리고 또 우리는 어쨌거나 한국 사람들이잖아요. 또 한국 사람들에게 적합한 방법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거 여러분들이 좀 의견이 궁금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어, 과연 듣기를 하면, 듣기 공부를 정말 효율적으로 하면은 자연스럽게 입이 트일까요? 그리고 즉 실제로 여러분들, 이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라도 그런 경험을 하신 분이 있으시면은, 어, 댓글 남겨주시면은, 어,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자, 간단하게 이 영상을 정리를 하게 되면은요. 일단은, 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가르친 학생들에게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다 이런 식으로 전달을 합니다. 듣기 공부랑 말하기 공부는 별개다. 그리고 듣기를 해서 귀가 트일지언정 그만큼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한국, 예, 영어로 이제 이만큼밖에 못했었는데 듣기도 요만큼밖에 못했었고 듣기가 이만큼 성장했다고 해서 내 말하기도 이만큼 성장할 거라 정비례한다라는 거는, 어, 말이 안 된다. 오히려 좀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된다. 듣기는 듣기대로, 말하기는 말하기대로. 그게 이 영상의 요지였습니다. 뭐 아무쪼록, 음, 여러분들, 어, 봐주시느라고 어, 보시느라 시간 써주셔서 참 감사드리고요. 음, 조금이라도 뭐 이제 건질 게 있는 채널이다 싶으시면은 구독하기 한 번씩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